찬송가 391장입니다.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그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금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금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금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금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제33편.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우리가 시편을 읽다 보면 시편의 배경들 또 그 상황이 다양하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어떤 시편은 정말 감사에 감사가 넘치는 그런 시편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시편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그 영혼이 음부까지 내려가는 그런 고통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서 지어진 시도 있습니다. 또 어떤 시편은 기뻐서 노래하고 춤을 추는 그런 상황도 있고, 또 어떤 시편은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그 어찌할 수 없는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지어진 그러한 시편들도 있죠. 이처럼 다양한 상황과 또 배경 속에서 이 시편들이 지어진 것을 보면서 마치 이것이 우리 인생 만사와 흡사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도 그렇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때로는 잔잔한 호수같이 평안할 때도 있었고, 또 어떨 때는 막 배를 삼킬 것 같은 그런 거센 풍랑이 일 때도 있었습니다. 오늘처럼 이런 봄날에 따뜻한 그런 비가 내릴 때도 있지만 때로는 천둥번개가 치는, 또 장대비가 쏟아지는 그런 때도 있죠. 그래서 이 시편을 읽다 보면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 모든 시편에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여러분, 모든 시편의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항상 해피엔딩으로 끝난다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또 힘든 일들도 있지만 마지막은 항상 긍정적이고 소망의 메시지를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마무리를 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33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부분 21절, 22절을 보면 그가 즐거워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모든 시편들이 서로 약속이나 한 듯이 그렇게 긍정적이고 소망의 간구와 고백과 말씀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귀한 영적인 교훈이 있죠. 때때로 우리의 삶도 어려움이 있고 또 힘든 일들이 있지만 우리가 거기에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을 보면 다른 시편들도 마찬가지지만요. 사실 오늘 33편도 그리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오늘 17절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구원하는 데는 군마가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자신에게 군마가 많지 않다는 말이죠. 군대가 많지 않다는 말입니다. 아니면 적들이 많다는 그런 뜻이겠죠. 밑에 19절도 보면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여기서 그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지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사망 가운데 굶주림 가운데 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보면요. 지금 이 시편의 기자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자신의 그 어려운 상황, 처지를 보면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기보다는 그 상황 속에서 그의 시선을 어디로 돌리냐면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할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시선을 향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이잖아요. 근데 사실 이것은 참으로 추상적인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보여야 보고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볼 수 있는데 사실 하나님은 안 보이는 분이죠. 근데 그런 보이지도 않는 분을 내가 본다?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생각하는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한다, 이런 말이에요. 오늘 시편 기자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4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도다. 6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또 9절에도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지금 그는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생각한다는 것이 결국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니까 이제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면 그 하나님을 어떻게 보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오늘 13절부터 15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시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하나님을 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나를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늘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마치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듯 하나님의 시선도 늘 나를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어떤지, 지금 불편하진 않은지, 어려움은 없는지 하나님이 지금 나를 모든 인생을 살피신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특별히 여기 보면 굽어 살핀다 이렇게 써놨어요. 여러분, 굽어 살핀다는 표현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방바닥에 물을 떨어뜨렸습니다. 근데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하죠? 허리를 굽혀가지고 여기저기 찾잖아요. 마치 지금 하나님께서 과연 내가 지금 어떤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자녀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가? 하나님께서 허리를 굽히시고 우리를 자세히 살펴보고 계시다, 이런 말씀. 때문에 지금 내가 처한 상황과 처지가 낙심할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고 포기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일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지금 굽어 살펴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어요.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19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20절에 보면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다 이렇게 말씀하죠. 때문에 늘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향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복된 자입니다. 오늘 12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우리가 다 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다 은혜이고 복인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새벽에 기도했던 우리 권신자 권사님, 어제 제가 잠깐 가서 좀 예배를 드렸는데요. 제가 보니까 권사님 한 반은 의식이 있고 반은 의식이 없고 그러세요. 근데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계속 하시는 말씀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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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우리가 의식이 있을 때 아멘 할 수 있잖아요. 아버지 부를 수 있어요. 근데 무의식 중에도 아멘, 아멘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권사님은 늘 하나님을 향하고 계시고 하나님께 그 시선을 두고 있구나, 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럼 우리가 의식 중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지만, 그럼 우리가 무의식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함께 우리가 그러한 소망을 갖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